오늘 영수회담 시작부터 호재입니다. 윤석열 표정 미터를 보면 알 수 있었는데요. 사진 촬영 시 행복해 보이던 윤석열, 사진 촬영이 끝나자마자 윤석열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요. 해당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영수회담 의제가 합의되지 않아 영수회담 일정이 점차 미뤄졌다는 걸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이에 결국 이재명 대표가 의제 합의를 보지 않고 곧바로 영수회담을 진행하자 제안했고, 이에 윤석열은 승낙했죠. 하지만 의제를 합의하지 않았다고 해서 윤석열이 불편해할 만한 내용을 금지한 건 아니었죠. 이재명 대표는 윤석열 면전에 특검 수용과 김건희 여사 문제 해결을 요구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합니다. 그리고 채널A 기준 풀샷을 보면 이재명 대표가 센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진만 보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이는 용산 대통령실이 얼마나 무난한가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촬영 전에는 카메라 위치 가이드라인 맞추는 게 정상입니다. 촬영 구도가 대통령 중심으로 찍히도록 만들거나 이재명 대표와 반반 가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중심이죠. 이에 윤석열 지지자가 애용하는 사이트인 국민의힘 갤러리에서는 카메라 배치를 두고 경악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참 재밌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사진을 보고 별거 아니라 판단할 수 있지만 사실 이러한 사진 한 장은 정치권에서 크게 작용합니다. 정치 저관여층이 이러한 사진 한 장으로 정치권의 인물을 기억하기 때문이죠. 이명박근혜가 어떤 정책을 펼쳤는지 잘 모르는 저관여층도 이러한 사진을 통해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충분히 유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당연히 투표로 이어지게 되겠죠. 그런데 이 사진을 보면 정치 저관여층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그냥 이 사진은 윤석열이 정치적으로 대패한 사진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상급자, 윤석열이 하급자인 모습인데 저관여층이 윤석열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기엔 어려운 사진이죠. 또 애초에 윤석열이 숙이고 들어간 영수회담인데 이 사진은 윤석열의 정치적 패배를 여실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회담은 예정 시간보다 더 오랜 시간 이어졌습니다. 회담 시작 2시간 10분 만인 4시 14분에 마무리되었는데요. 과연 이 회담을 이후로 윤석열 정부는 어떤 스탠스를 보일지, 또 앞으로 어떠한 입장을 밝힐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만일 변하지 않고 이전과 같은 모습을 꾸준히 유지한다면 20%대로 떨어진 윤석열 지지율은 더욱 처참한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이어서 요즘 조중동이 윤석열을 향해 비판적인 사설을 연일 내고 있는 상황인데 내일 조중동 칼럼들이 또 어떻게 반응할지 상당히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좋은 소식 있으면 앞으로 또 전해드릴 거 약속드리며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